열왕기상 팔 장 우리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하로 땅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면서 이제 마지막 봉헌식을 하기 전에 마지막 과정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전으로 이동시키는 겁니다. 그만큼 성막 때도 그랬고, 성막 때도 지성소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거고, 성전의 핵심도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 중심에 서는 것을 보게 되죠. 항상 우리가 우리 사강교회도 항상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늘 기도하면서 어, 말씀으로 사람을 세워갈 수 있는 우리 사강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성전을 복원하고 나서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하는 그런 장면인데, 성경에는 많은 기도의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어쩌면 대표로 백성들을 대표하여 기도하는 내용 중에 가장 훌륭하고 아름다운 기도 중에 하나가 오늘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제단 앞에 서서 백성들과 함께 대표해서 성전을 위해 기도하는 장면인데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 첫째는 기도를 응답해달라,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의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죄를 용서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신앙 가운데는 어떤 신앙이냐면 매일같이 성전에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면 성전을 향하여 항상 기도하는 그 신앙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게 누구냐면 다니엘도 그랬죠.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아, 그가 성전에 나와서 기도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는 바벨론에 있을 때에도 항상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면서 창문을 열었다 그랬어요. 창문을 열고 어디를 바라보고 기도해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을 향해서 보이지는 않지만 그 성전이 있는 방향을 향해서 항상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오늘 솔로몬이 그 기도를 드렸거든요. 항상 이스라엘 백성이 이곳을 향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그 간구를 들어주시고 또 죄를 용서해달라 기도하는 것을 볼 때, 여러분 우리의 삶도 항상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기도하고, 특별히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이 기도한 것은 조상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삼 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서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그러니까 혹시 적군으로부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여 적군으로부터 패하게 되고 전쟁에서 패하게 돼서 우리가 포로로 끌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때 삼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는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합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전쟁에서 지게 되죠. 그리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다니엘의 아까 얘기했처럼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그런 치욕적인 순간을 맞이하게도 되죠. 사실 이 열왕기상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지만 열왕기상이 언제 쓰여져 있을까요? 이 성경이 언제 기록이 돼 있을까? 아, 지금 솔로몬의 성전의 건축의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솔로몬 시대 때 열왕기상이 쓰여진 것은 아닙니다. 열왕기상이 쓰여진 때는 언제냐면 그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들이 역사를 회고하며 열왕기상을 기록합니다. 왜 열왕기상을 기록했을까? 지난날의 자신들의 어떤 신앙을 돌아보면서 특히 자신들이 포로로 끌려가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회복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며 이 열왕기상을 씁니다. 특별히 어쩌면 이 솔로몬의 기도를 기록하면서는 그 마음이 남달랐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솔로몬이 뭐라고 기도했어요? 혹시 적군에 패하여 포로로 끌려갔을 때 주의 성전에서 기도할 때 다시 하나님의 그 조상, 우리 조상의 땅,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어쩌면 지금 역대 그 열왕기상을 쓰고 있는 이 포로기 시절에 그들의 마음을 담아서, 어쩌면 그들의 현실적인 마음을 담아서 이 기도를 드리지 않았을까?
우리가 지금 비록 어, 포로로 끌려가 있는 이 상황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 속히 솔로몬이 드렸던 기도처럼 우리가 빨리 약속의 땅으로, 우리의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음으로 이 열왕기상을 기록하고 있은 이스라엘 백성의 그 마음을 보게 되죠. 결국에는 오늘 두 가지만 우리가 함께 나눴는데, 솔로몬이 이 성전에서 드렸던 기도의 핵심은 뭐예요? 이 기도의 핵심은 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응답해달라는 그 기도입니다. 저는 중요한 것은 바로 성전은 기도하는 곳이고, 중요한 것은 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있는 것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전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이 우리 성전에서 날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며 특별히 우리를 회복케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솔로몬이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을 보면서 이 교회가 하나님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가 함께 모여 성전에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응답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제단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 성전에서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간절하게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가 응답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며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며 찬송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